여러분, 벌써 셋째 날입니다. 제가 면세에서 산 거를 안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이거는 저희 엄마가 이게 뭐냐 <coughs> 명절 때인가? 제가 이렇게 딱 목걸이, 엄마 목걸이 딱 봤는데 줄만 차고 다니시는 거예요. 이게 없어졌다 그랬나? 그래가지고 제가 엄마를 위해 스와로브스키 거 목걸이를 샀는데 요렇게밖에 안 주네. 종이 가방이라도 주지. 그냥 스와로브스키 이게 100조인가? 요 그림 있는 걸로 샀거든요. 고민 엄청 했어요. 엄마랑 뭐가 어울릴까 하고 이거 너무 과한가 싶어서 엄마랑 저랑 좀 스타일이 비슷해가지고 심플한 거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좀 화려하게 너무 이쁘죠? <laughs> 내가 엄마 주려고 샀어요. 또 딸이 안 챙기면은 엄마를 누가 챙기겠습니까? 이번에 제가 화장품을 좀 잘 안 써가지고 이렇게 화장품 쓰는 걸 보다가 보니까 너무 오래된 거예요. 막 진짜 이거 하이라이터 같은 경우는 대학교 때부터 쓰던 게 있어가지고 저 지금 28인데 그래가지고 이번에 면세로 투쿠퍼스쿨 <clears throat> 볼터치랑 하이라이터랑 이거 유명한 거 쉐딩 이거 3개 샀고요. 그리고 마스카라 얇은 거랑 이거 제가 요즘 그 얼굴에 코로나 터지고 나서부터 파운데이션을 안 바르고 토너 크림만 바르고 다니거든요. 그래가지고 다크서클 <laughs> 가릴 거를 사야 됐어가지고 요거 컨실러를 샀고요. 제 건 요 정도만 샀고 그리고 이번에 산 거는 이거 크기만 큰 거. 오빠가 너무 피로해하고 피곤해하고 막 그래가지고 비타민을 좀 사봤어요. 이게 30일치인데 그래도 면세 가격으로 좀 저렴하게 구입을 했는데 그래도 비싸요. 그래서 여기 비타민 R 먹고 여기 용액 마시는 건데 어제 오빠 하나 줬는데 너무 맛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도 오빠 하나 먹으라고 줘야 되고 저도 오늘은 하나 먹어봐야겠어요. <clears throat> 체력이 3일째 되니까 이제 나이가 들었는지 너무 피곤해. 그래서 요거까지 샀습니다. 그리고 한 개겠지? 없는 것 같아요. 급하게 바디 선크림. 싱가포르 너무 더워가지고.
여행은 땅따구야.
기사 아줌마한테 뭐라 욕먹음. 근데 뭐라 뭐라 자꾸 소리 지름. 기사 아줌마임.
저희가 2층 버스를 탔는데 기사 아주머님이 짜증내다가 해가지고 우리가 당황해가지고 여기 버스를 한 2분 동안 지체됐습니다.
짜증을 내요, 막.
결국엔 다 해결됐어요.
맞아, 나도 짜증냈잖아. 왜 이렇게 짜증을 내냐고. <laughs> 우리나라 말들. 뭔 말인지도 모르겠지만. 모를 텐데. 너무 불친절했어.
Next stop, Keppel Workshop.
Try, try.
Next stop, HarbourFront Station and VivoCity.
이제 내려야 돼요, 뭐. 저 옆에 스탑 눌러줘. 응. 내려가요. 여러분, 저희 케이블카 결제해두고 그 안내원이 이상하게 안내해둬가지고 얼떨결에 센토사섬에 들어오긴 했는데 <laughs> 이제 코끼리 버스 같은 걸 타러 왔습니다. 이제 실로소 비치로 갈 거예요. 가보자. 응?
담배 있나 물어볼까?
우리의 열차가 오고 있습니다. 징징징. 아유, 앞에 저거 타고 실로소 비치로 들어갑니다. 근데 사람이 아직 많은데? 우리 못할 수도 있겠다, 여보. 아, 여기서 많이 내리시나? 좋구만.
알지, 알지, 알지.
시원하군.
응?
걸어 다닐 수도 있구나?
그래, 너무 힘들지 않아?
여기가? 여기 루지가 어디야?
발도 쉬어야 함. 다른 역에 있나? 여기 같은데, 루지? 여기다.
맞네.
어, 바로 여기였어.
사람들 없어서 살 수 있겠다, 우리. 이거 뭐 양파 아닌가?
우와. 네, 그럼요. 너무 예쁘다. 바다.
어.
어, 외국 느낌 나지 않아?
어, 어.
그치?
아.
좋다. 이제 기념일 촬영 좀, 아니, 뭐 좀 마시고 기념일 촬영하고, 그리고 편하게 놀자.
Bikini Bar. This stop is for Skyline Luge Sentosa, Flame, Sandbar, Coasters, Bikini Bar, Ola Beach Club, and Go Green.
비키니바? 오, 뭐야, 파티야, 파티? 장기 자랑하나?
여기 가서 좀 찍어.
우와. 이쁨 그 자체.
그치, 이제.
드디어 도착. 아, 오늘 진짜 덥다. 다 타겠는데? 이거 선크림 발라도 탐. 이 정도면. 에?
하기 싫어.
어떡해.
여기 사진 찍는 거야?
야, come on. 으앙, 맛있다. 우와. 아, 더워. 오늘은 칠리 크랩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뉴타운 푸드센터입니다. 사람 진짜 많아.
이게 최선이야. 칠리를 먹어볼게요.
아니, 완전 호텔 음식인데?
어?
완전 호텔 음식인데?
그치? 이거 다른 데 똑같은데 20만 원만 받는다니까. 그러니까 여기 오는 거야, 사람들이 다.
오,
아, 너무 핫.
맛있어, 이거.
너무너무 핫. 매워. 너무 매워.
맛있다. 약간 오뚜기 사분갈에 오뚜기 미트볼 소스에다가 근데 확실히 심지어 살도 많아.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여러분, 저 기분이 안 좋아요. 많이 졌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싱가포르 오실 때 칼튼 호텔 오시는 분들은 조심하세요.
오늘은 마지막 날 새우국수 먹으러 왔어요. 저번에 왔다가 문 닫혀 있어가지고 줄 서서 기다리는 중.
근데?
맛있지?
약간 짬뽕 이런 느낌이야.
차잔 먹어볼게요. 약간 그 맛 난다던데, 새우탕면?
어, 맞아. 딱 그거야, 이거. 새우탕면이야, 그냥. 맞아, 맞아. 딱 새우탕면.
맛있다.
아니, 이게 medium이면 small 얼마 주고 말하는 거야? Medium 시키길 잘했네. 맛있다? 새우탕면이다. 맛있네.
뜨거우니까 식혀서 먹어요.
맛있어, 맛있어.
만족하지요?
네. 이것도 찍었어?
응. 맛있다. 여기 커피가 진짜 싸요. 1,600원? 더워.
딱 새우탕 맛이네. 간장 넣은 새우탕 맛.
근데 새우가 실해서 좋다.
전보는 새우가 더 크네.
이거? 이거 하나 갖고 집에 가보고 싶다. 이재리가 맨날 누워있을 것 같아요.
키가 커가지고 거의. Spanish 라떼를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그냥 진짜 너무 고소하다. 맛있다. 한국 라떼도 이런 먹지.
음.
그치?
한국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안 나. 그냥 우유, 그냥 진짜 완전 우유 넣은 아메리카노 맛만 나.
아, 맛있어요? 음. 오늘은 여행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무스타파라는 엄청 큰 쇼핑몰에 왔습니다. 쇼핑몰이 아니라 마트?
이게 이렇게 할 수 있어.
들어가 볼게요. 더워. 어제 천둥번개 막 치더니 진짜 전 전쟁 난 줄 알았어요. 살면서 그런 천둥 소리를 처음 들어봐가지고. 호랑이 연고를 사고 저희 이거 사보려고 담아봤어요. 이게 뭐 중국 왕실이 썼던 두통에 바르는 오일이래요.
이건 얼마야? 이거 와, 이것도 21,000이야.
그래서 요것도 담아봤습니다.
이것도 사자.
뭐 이렇게 많이 사?
아니, 이거 해서 두 개씩 나눠주면 되잖아.
에?
아닌가?
아, 근데 얘는 좀
어, 이거 색깔이 아, 섞은 건가?
어디가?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여보.
아, 맞네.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그냥 이거 사보자.
응.
이것도 보자.
이거 진짜 엄청 큽니다, 여러분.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이건.
비타민도 있어.
이게 사람 장난이 아니야. <laughs> 그치?
어, 이거 일본에서 유명했던 거 아니야? 마카오인가?
1번일걸? 파스 유명함.
아니, 이거
여긴 다 약 종류네요, 뭐.
천사령이 아니야?
벌써 마지막 날입니다. 오빠가 마지막 날까지 풀코스로 제 마사지 하러 왔어요. 넘날이 좋음. 그치? 이건 뭐야?
그냥.
뭔가 뚜껑을 열면 뭐가 있을 것 같아. 내일 벌써 한국 갑니다. 아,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꾸 승차 거부당해가지고 택시 거의 1시간 넘게 있었지? 길거리에서 우리. 그래서 오늘 내일 새벽 비행기라서 오늘 일찍 자야 돼요. 마사지하고 가서 씻고 바로 잘 거예요. 한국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마사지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갑니다. 호텔로.